What, you think that's funny?
Coming in this morning.
It's not funny.
Well, it's not funny, is it?
You think this is funny?
No, no, you cannot joke about that.
Yeah, that's not funny.
영화에 정말 많이 나오는 대사입니다. 아서 플렉은 왜 웃기지를 못하는 걸까요? 조커는 한 고독한 인셀이 유명 코믹스 빌런인 조커로 변해가는 과정을 그린 영화이지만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조커는 동시에 코미디에 관한 영화이기도 합니다. 제목도 조커이고 주인공도 코미디언이고 감독도 행오버를 연출한 코미디 전문 감독입니다. 토드 필립스 감독도 직접 인터뷰에서 조커는 코미디에 관한 탐구라고 밝힌 적도 있죠. 그럼 감독이 생각하는 코미디란 대체 무엇일까요? 할리우드의 전설적인 시나리오 작법 선생인 로버트 맥키는 코미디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미디는 그 본질에 있어서 분노로 가득 찬 반사회적인 예술이다. 황당하지 않나요? 아니, 코미디의 본질이 분노라고? 로버트 맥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코미디의 이면에는 완벽하지 못한 인간과 사회에 좌절한 이상주의자의 분노가 담겨져 있다. 너의 유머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지 못한다면 네가 세상에 대해서 진정 분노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다.
Are you having any negative thoughts? All I have are negative thoughts. But you don't listen anyway.
그런데 토드 필립스 감독도 인터뷰에서 이와 똑같은 취지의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And I don't know, that, that always has sat with me, even over the years, making comedy films, knowing a lot of comedians, knowing a lot of the, the knowing that the fact that a lot of their comedy comes from pain.
I really have to ask you that. How do you, how do you do it?
I think it's that I look at my whole life and I, I see the awful, terrible things in my life and turn it into something funny.
그러니까 조커가 행하는 코미디와 폭력, 이 두 가지 행위가 사실은 하나의 뿌리에서 뻗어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영화에서는 이를 소름 끼치는 상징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아서 플렉이 코미디언으로서 조크를 날릴 때에는 아무도 웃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살인을 저지르자 그제서야 그에게 웃어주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가 던지는 조크가 총알로 변하고 나니까 비로소 사람들이 웃기 시작한 것입니다. 웃음이 폭력과 똑같이 분노와 고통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이런 설명은 선뜻 납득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풍자 코미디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정치인의 선하고 좋은 점을 웃음거리로 만드는 경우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정치풍자 코미디의 웃음 포인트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치에 대한 분노와 불만에서 나옵니다.
So everybody's heard about the super rats that are in Gotham now, right?
Well, today, the mayor said he has a solution. You ready for this? Super cats.
무능한 정부 정책에 불만을 드러내는 이런 농담처럼 코미디는 뭔가 불만족스러운 것을 교묘하게 표현해서 웃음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I think most women look at sex like buying a car. You know, like, can I see myself in this long term? Is it safe? Most guys, we look at sex like parking a car. We're like, there's a spot.
이 유머 역시 남녀가 서로를 대하는 방식의 불편한 점을 웃음거리로 삼고 있죠. 그럼 대체 왜 사람은 분노와 고통을 통해 웃는 것일까요? 분노와 고통 그 자체가 웃음을 유발하는 건 절대로 아닐 겁니다. 그보다는 속으로 쌓인 부정적인 감정을 유머를 통해 타인에게 풀어놓음으로써 사회적 공감대 같은 것을 느끼고 시원한 해방감을 느끼는 것이겠죠.
This building is so awful, isn't it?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소피 역시 아파트에 대한 불만을 씁쓸한 자학 유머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So awful, Mommy. Right, Mommy?
사는 게 힘들다는 그녀에게 공감을 한 아서 플렉은 이를 재미있다고 생각하며 웃고 심지어 따라하기까지 하죠.
So, the other night I told my youngest son, Billy, you know, the new one, the not so bright one. I, I told him the garbage strike is still going on, Billy, and he says, and I'm not kidding, Billy says, so where are we gonna get all our garbage from?
머레이도 자기 아들의 멍청함을 소재로 개그를 칩니다. 어린아이들의 바보 같고 순진한 생각을 많이 경험한 부모님들이라면 대부분 그의 유머에 공감을 할 것입니다. 아서 플렉도 코미디 클럽에서 자신의 불행을 소재로 한 유머를 던지는데요.
It's funny. When I was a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nna be a comedian, everyone laughed at me. No one's laughing now.
어릴 적 꿈과는 달리 훌륭한 코미디언이 되지 못했다는 씁쓸한 현실을 자학 유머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영화에서 관중은 별로 웃지를 않습니다. 머레이도 재미가 없다면서 쐐기를 박죠.
You can say that again, pal.
왜 웃지를 않을까요? 사실 저는 아서 플렉의 이 유머가 꽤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처럼 어릴 적 꿈이 좌절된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의 심정에 공감하는 마음이 들면서 웃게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유머를 나누는 데 있어서 이해와 공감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쩌면 유머가 정말 재미있나 없나 보다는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는가가 더 많은 웃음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심리학자들의 연구에서도 진짜 웃겨서 웃는 경우는 사실 오분의 일도 안 되고 그보다는 이해와 공감을 표시하기 위해 웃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점이 밝혀진 적도 있습니다. 유머는 이렇게 자신의 분노와 고통을 재미있게 표현하여 다른 사람에게 이해와 공감을 얻어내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훌륭한 커뮤니케이션 수단입니다. 그러니 아서가 사람들이 자기 유머에 웃어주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영화 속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아서가 안 웃긴다, 재미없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그의 유머에 안 웃어준다는 것은 그가 유머를 통해 드러내는 분노와 고통에 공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웃기지 않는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아서는 굉장히 열받아 합니다. 그건 자신의 분노와 고통을 무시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서가 한 이 유머는 영화의 오리지널 유머가 아닙니다. 밥 몽크하우스라는 영국 코미디언이 했던 아주 유명하다는 유머입니다. 그런데 이 유머를 밥 몽크하우스는 완전히 다른 의미로 했습니다. 그가 의미했던 건 예전에 자기를 비웃던 사람들이 지금은 성공한 자기를 보면서 배 아파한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많은 사람을 웃게 만든 이 통쾌한 복수를 담은 유머가 아서 플렉이 하게 되자 우울한 자학 개그로 변해버렸고, 그러자 아무도 웃지를 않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서 플렉이 뭐가 웃기고 안 웃기고를 사회에서 다 정해놓는다면서 불만을 터뜨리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You decide what's right or wrong the same way that you decide what's funny or not.
유머의 기준이라는 게 모두 밥 몽크하우스나 머레이 프랭클린처럼 잘 나가는 사람들의 기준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아서 플렉 같은 불행한 사람들의 씁쓸한 자학 유머는 웃음을 통한 이해와 공감조차 얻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아서의 유머에 웃지를 않는 게 단지 공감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일까요? 그런 면도 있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보다는 웃어주기에는 너무 암울한 얘기라서 안 웃는 것이죠. 순탄한 삶을 살아온 사람들에게는 소피와 아서의 농담이 웃기다기보다는 오히려 슬프다고 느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비극을 피할 수가 없고, 그래서 어떻게든 그 비극을 별것 아닌 듯이 웃음거리로 넘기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아서 플렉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이들의 블랙 유머가 너무나도 암울하기 때문에 같이 웃을 수가 없는 거죠.
Knock, knock.
Who's there?
It's the police, ma'am. Your son's been hit by a drunk driver. He's dead.
저는 유튜브 댓글을 보다가 이 유머가 웃기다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저로서는 뭐가 웃긴지 전혀 납득을 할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끔찍한 비극을 자주 겪었던 사람이라면 그래 뭐 인생이란 그런 거지 하면서 웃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인터넷에서 보니까 이 조크가 his dad가 사실 his dad, 그러니까 아들을 차로 친 사람이 아버지다라는 말장난이라는 그럴듯한 썰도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아서의 의도일 수도 있는 게 원래 knock knock 유머라는 것이 이렇게 발음이 유사한 단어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Knock, knock. Who's there? Knuckles.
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아서의 불운한 처지를 표현했다고 볼 수도 있죠. 어느 쪽이든 간에 이런 블랙 유머는 불행을 모두 감내할 수밖에 없는 아서 플렉 같은 사람만이 웃을 수 있는 끔찍한 유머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맨 앞에서 했던 질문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서 플렉은 정말 안 웃기는 게 맞을까요? 그가 했던 아무도 안 웃어요 유머와 He's dead 유머는 그 맥락을 이해한다면 상당히 기발하고 뛰어난 유머입니다. 머레이가 했던 썰렁한 인싸 개그인 슈퍼캣 유머나 쓰레기차 유머보다 훨씬 고차원적이죠. 하지만 아서의 유머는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고 또 이해하기 싫을 뿐입니다. 어쩌면 감독은 아서가 뛰어난 코미디언의 자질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관객이 눈치를 못 채도록 교묘하게 숨겨놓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결국 보통 사람과 완전히 다른 분노와 고통을 가지고 있던 아서 플렉은 보통 사람들과 다른 웃음 포인트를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그의 유머는 보통 사람이 듣기에는 웃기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런 코미디를 통한 소통의 실패가 아서 플렉을 더욱 힘들게 만들었고, 결국 그는 자신의 분노와 고통을 해소할 길을 폭력에서 찾게 된 것이죠. 이렇게 조커에는 웃음의 본질이 무엇인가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다양한 상황과 대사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진짜 코미디 감독이 아니면 절대 만들 수 없는 영화가 아닌가 싶은데요. 다음 시간에는 영화에서 묘사되는 진짜 웃음과
You ready for this?
가짜 웃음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uper Cats.